50대 중반의 한 남성이 평생 모은 돈으로 아파트를 한 채 샀습니다. 두 곳을 놓고 고민했습니다. 하나는 역세권에 있는 중소건설사 아파트였고 다른 하나는 역에서 멀지만 유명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였습니다. 가격은 비슷했습니다. 그는 고민 끝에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 대기업 이름이 주는 믿음직함 때문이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그가 사지 않은 역세권 아파트는 가격이 2배로 올랐습니다. 반면 그가 산 브랜드 아파트는 30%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후회했습니다. 만약 그때 입지를 선택했더라면 지금 몇 억이 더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입지가 항상 브랜드보다 나은 선택일까요? 이 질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사려고 하는 분들, 투자를 고민하는 분들, 자녀에게 물려줄 자산을 준비하는 분들 모두가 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입지를 택할 것인가, 브랜드를 택할 것인가. 이 결정이 10년 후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입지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에서 입지란 그 땅이 가진 위치적 가치를 말합니다. 역과 가까운가, 학군이 좋은가, 주변의 상권이 발달했는가, 대형 병원이나 관공서가 가까운가 같은 것들입니다. 옛말에 부동산은 입지가 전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낡은 건물이라도 입지가 좋으면 가치가 있고, 아무리 새 건물이라도 입지가 나쁘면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수십 년간 검증된 진리처럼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반면 브랜드는 비교적 최근에 중요해진 개념입니다. 20년 전만 해도 아파트의 브랜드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파트는 아파트였습니다. 하지만 대기업 건설사들이 고급 브랜드를 내세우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같은 동네에서도 어느 회사가 지은 아파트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브랜드가 좋으면 품질이 좋고 관리가 잘 되고 나중에 팔 때도 유리하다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브랜드를 보고 아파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느 것이 더 가치를 창출할까요? 어느 60대 초반 부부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들은 20년 전 신도시가 개발될 때 아파트 두 채를 샀습니다. 하나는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는 중소형 건설사 아파트였고 다른 하나는 역에서 버스로 10분 거리에 있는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였습니다.
당시 가격은 비슷했습니다. 부부는 역세권 아파트에 살고 브랜드 아파트는 임대를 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20년 후 두 아파트의 가격을 비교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세권 아파트는 9억대가 되었고 브랜드 아파트는 7억대에 그쳤습니다. 입지가 이긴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50대 후반의 한 여성은 15년 전 강남의 한 동네에서 아파트를 샀습니다. 두 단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대로변에 있어 역 접근성은 좋지만 소음이 심한 곳이었고 다른 하나는 단지 안쪽 조용한 곳에 있는 최고급 브랜드 아파트였습니다. 그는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 15년이 지난 지금 대로변 아파트는 재건축 추진이 되고 있지만 소음과 노후화로 가격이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반면 그가 산 브랜드 아파트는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새 건물처럼 유지되었고 가격은 3배로 뛰었습니다. 여기서는 브랜드가 이긴 것입니다. 이 두 사례가 말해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입지와 브랜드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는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느 하나가 절대적으로 우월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판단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시간의 문제입니다. 입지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역은 그 자리에 있고 학교도 그대로이고 상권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반면 브랜드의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 희석될 수 있습니다. 새 아파트일 때는 브랜드가 빛을 발하지만 20년, 30년이 지나면 그 가치가 줄어듭니다. 결국 오래 보유할 생각이라면 입지가 더 안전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10년 이내에 팔 생각이라면 브랜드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새 아파트의 프리미엄이 살아있을 때 말입니다. 둘째, 지역의 문제입니다. 이미 성숙한 도심 지역이라면 입지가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강남이나 여의도 같은 곳에서는 역세권이냐 아니냐가 가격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브랜드는 부차적입니다. 반면 신도시나 새로 개발되는 지역에서는 브랜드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직 입지의 가치가 검증되지 않은 상황에서 브랜드는 믿음을 주는 요소가 됩니다. 사람들은 검증된 브랜드에 더 끌리고 그것이 가격에 반영됩니다. 셋째, 목적의 문제입니다. 직접 살 목적이라면 브랜드가 주는 쾌적함과 편의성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좋은 브랜드 아파트는 시설이 좋고 관리가 잘 되고 단지 내 환경이 쾌적합니다. 매일 그곳에서 생활할 사람에게 이것은 큰 가치입니다. 반면 투자 목적이라면 입지가 더 중요합니다.
시세 차익을 노린다면 위치가 모든 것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입지와 브랜드 모두를 갖춘 아파트가 가장 비싸다는 것입니다. 역세권에 있으면서 유명 브랜드인 아파트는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둘 다 갖춘 아파트를 살 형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야 하고 그 선택이 고민스러운 것입니다. 어느 부동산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지는 최저치를 보장하고 브랜드는 최고치를 노릴 수 있게 한다고 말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입지가 좋으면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어느 정도 가격이 유지됩니다. 사람들은 항상 역 가까운 곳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폭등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반면 브랜드는 변동성이 큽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엄청나게 오르지만 안 좋을 때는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안정을 원한다면 입지, 큰 수익을 노린다면 브랜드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관점도 있습니다. 재건축의 가능성입니다. 입지가 좋은 오래된 아파트는 재건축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건축이 되면 가격이 폭등합니다. 브랜드는 상관없어집니다. 어차피 새로 지을 테니까요. 반면 브랜드 아파트는 새 건물이기 때문에 재건축까지는 50년 이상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브랜드 가치가 유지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유지관리입니다. 좋은 브랜드 아파트는 관리가 체계적입니다. 주민들의 수준도 비슷하고 관리비로 시설을 잘 유지합니다. 이것은 장기적으로 아파트의 가치를 지키는 요소입니다. 반면 입지만 좋고 브랜드가 약한 아파트는 관리가 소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낡고 지저분해지면 입지가 좋아도 가격이 제대로 오르지 않습니다. 결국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져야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입지는 절대 무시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브랜드라도 입지가 형편없으면 장기적으로 가치를 잃습니다. 반대로 브랜드가 약해도 입지가 좋으면 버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한의 입지 조건은 충족하되 그 안에서 브랜드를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실제로 성공한 투자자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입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 브랜드를 본다는 것입니다. 역세권이나 학군 같은 필수 조건을 확인한 후에 그 중에서 브랜드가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반대로 하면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브랜드만 보고 샀다가 입지가 불편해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미래 가치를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은 차가 있어서 역이 멀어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운전이 힘들어집니다. 그때는 역세권이 절실해집니다. 지금 당장이 아니라 10년, 20년 후를 생각하면 입지의 중요성이 더 커집니다. 브랜드는 나이가 들수록 덜 중요해지지만 입지는 더 중요해집니다. 한 70대 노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젊었을 때 브랜드 아파트를 샀습니다. 단지가 넓고 아름다운